할렐루야. 오늘 함께 은혜 받으실 하나님의 말씀은 열왕기하 19장 14절에서 15절 말씀입니다. 히스기야가 사자의 손에서 편지를 받아보고 여호와의 전에 올라가서 그 편지를 여호와 앞에 펴놓고 그 앞에서 기도하여 가로되, 그룹들 위에 계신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여, 주는 천하 만국의 홀로 하나님이시라. 주께서 천지를 조성하셨나이다. 아멘. 히스기야 왕 재위 14년에 북이스라엘을 멸망시킨 앗수르가 남유다도 침공하기 시작했습니다. 당시 유다는 강대국인 앗수르와 애굽 사이에 있었고, 이전 유다 왕들은 앗수르를 두려워했기 때문에 조공을 바치고 있었습니다. 히스기야는 왕위에 오른 후 외교적으로는 반앗수르 정책을 취했고 내부적으로는 우상을 제거하며 종교개혁을 단행했습니다. 그러나 앗수르가 유다의 성읍들을 점령하고 포로들을 잡아가며 거침없이 침략하자 히스기야 왕은 전쟁 대신 회유를 택하고 재물과 돈으로 문제를 해결하려 하였습니다. 앗수르는 재물을 다 챙긴 후에도 약속을 어기고 대군을 몰아 진격해 왔습니다. 북이스라엘에 이어 남유다도 완전히 멸망시키겠다는 심산이었습니다. 앗수르의 왕 산헤립은 군대 장관 랍사게와 편지를 통해 하나님을 모독하고 무시하며 유다 백성까지 회유하고 유혹하였습니다. 히스기야 왕 앞에 절체절명의 큰 위기가 닥쳤습니다. 이는 그가 믿는 여호와 신앙에 대한 도전이요 믿음의 위기였습니다. 그때 히스기야 왕은 참모들과 대책회의도 하지 않았습니다. 그저 앗수르 왕의 편지를 가지고 그대로 하나님의 전으로 올라갔습니다. 옷을 찢고 굵은 베를 입고 나아가는 그의 모습은 회개하는 자의 태도였고 하나님의 은혜를 간절히 구하는 마음이었습니다. 편지를 펼쳐놓고 창조주요 구원주가 되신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하였습니다. 그 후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 유다를 구원할 것이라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습니다. 놀라운 일이 발생합니다. 예루살렘을 둘러싼 앗수르의 18만 5천의 대군은 그날 밤 자신들의 진영에서 하룻밤 사이에 모두 죽게 되고 유다는 구원을 받게 됩니다. 우리도 살다 보면 생각지 않은 큰 문제들을 맞닥뜨릴 때가 있습니다. 그 문제가 너무 커서 하나님을 바라보지 못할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때에 우리의 기도를 기다리십니다. 그리고 우리의 기도를 통하여 일하십니다. 히스기야가 기도하기까지 하나님은 앗수르에 대해 아무런 조치도 하지 않으셨습니다. 그의 뜻 안에서 앗수르에 대한 멸망을 선포하실 수도 있었지만 히스기야의 기도를 기다리고 계셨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기도를 통해 당신의 일을 이루십니다. 모든 문제를 주 앞에 펼쳐놓고 기도하십시오. 우리는 기도함으로 하나님의 사역에 동참하는 영광을 얻게 되고 주님의 복을 누리게 됩니다. 오늘도 이 한 해도 기도로 승리하시는 복된 새해 되시기 바랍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올 한 해도 주와 동행하며 살아갈 때 우리의 기도를 통해 일하시는 하나님의 영광을 보게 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